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부터 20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신도 여러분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유대 사람에게서 고난을 받은 것과 같이 여러분도 여러분의 동족에게서 똑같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유대 사람은 주 예수와 예언자를 죽이고 우리를 내쫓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적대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이방 사람에게 말씀을 전해서 구원을 얻게 하려는 일까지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자기들의 죄의 분량을 채웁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이르렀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잠시 여러분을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닙니다. 우리는 얼굴을 마주하고 여러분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에게로 가고자 하였고 특히나 바울은 한두 번 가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사탄이 우리를 방해하였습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분 앞에서 우리의 희망이나 기쁨이나 자랑할 면류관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야말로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많은 학자들이 사도 바울이 최초로 쓴 서신서라고 평가하는 성경입니다. 바울은 이곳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공동체가 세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였습니다. 교회라는 이름을 가진 건물이 존재하지 않았던 시대에 성도들이 생겨나고 그들이 모여 공동체를 이루며 신앙을 지켜간다는 사실은 사도 바울에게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하고 또 강력한지를 깨닫게 해주는 하나의 지표가 된 것입니다. 그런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썼을 때에 하나님은 사도 바울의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자세하게 밝혀 소개하고 계십니다. 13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신도 여러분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해서 항상 감사함을 느꼈던 것은 그들이 사도 바울의 말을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다는 데 있습니다. 분명 사도 바울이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사람이 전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것이 단순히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람의 생각으로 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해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지금 말씀을 전하는 자로 이곳에 있지만 말씀을 전하지 않을 때에는 여러분들과 같은 성도의 마음으로 말씀을 듣습니다. 그때마다 제 안의 생각들이 충돌할 때가 있는데요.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가 전한 메시지가 그 사람의 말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인가? 대부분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주시는 말씀으로 생각하고 듣습니다마는 간혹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의 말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다시 한번 제 마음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혹시 내가 특정한 메시지에 거리낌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는가? 아니면 내가 메시지가 아닌 이 메신저를 더 신경 쓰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때에 내 안에 이러한 생각들이 오고 간다면 저는 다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주님, 생각의 파편들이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도 이러한 마음의 갈등은 당연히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이라는 자가 유대인이라고 말하면서 왜 유대교에서 금지하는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전하고 있는가? 충분히 마음속으로 그들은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그들은 자신들의 잘못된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속에 들어오는 생각들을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으로 바꾸었다는 것이죠. 그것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감사하게 느끼는 포인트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비록 사람의 입술로 선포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지만 오늘 데살로니가 성도들과 같이 메신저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선포된 메시지에 더욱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더욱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성도들을 생각하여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렸습니다. 너무나 귀한 영혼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고백하는 이 믿음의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비록 떨어져 있지만 정말 함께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이곳에서 드러냅니다. 우리 한번 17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잠시 여러분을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닙니다. 우리는 얼굴을 마주하고 여러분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바울은 잠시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떠난다는 것은 헬라어 아포르파니스텐스테스라는 것인데 이 말은 고아라는 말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이 말한 너희를 떠난 것은, 이것을 좀 더 직역한다면 너희에게서 잠시 고아가 된 것은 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왜 사도 바울이 너희에게서 잠시 고아가 된 것이다 라고 말했을까요? 사도 바울은 여기서 레토릭, 수사학적인 효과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 고아 같은 심정을 가지고 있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아마도 사도 바울에게 사랑을 받았던 데살로니가 성도들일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바울이 자신들을 떠났기 때문에 바울에게서 자신들이 고아가 되었다고 느낄 수 있는 것이죠. 목사가 자기를 버리고 떠났다는 이 느낌, 이것은 참 어려운 마음입니다. 실제로 이 시대의 많은 성도님들이 이와 같은 경험을 종종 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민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에게는 더욱 자주 느껴지는 감정인 것 같습니다. 그때마다 성도들은 자신들의 신앙적인 고아가 되었다는 이런 마음을 직접 느낀다는 것이죠. 물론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이 떠난 것은 바울의 자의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강제로 로마 관원들에게 쫓김을 당했기 때문에 떠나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곳에 남아있는 신앙인들, 어린 그리스도인들, 이제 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듣고 열심을 내어 믿음을 지켜가는 성도들에게는 이것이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바울에게서 전해들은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데살로니가 안에서 상당한 핍박을 받으며 심지어 가족들과 친구들에게까지 소외를 당하고 관리들에게 위협을 받아야 하는 처지를 생각해보면 부모와 같은 바울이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이 그들에게는 자신들이 고아가 되었다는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바울은 성도들에게 자기가 부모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니 어찌 아버지 노릇을 한다는 사도가 자기들을 떠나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이 얼마나 그들에게 큰 상처이고 아픔이었을까요? 바울은 이런 데살로니가 성도의 마음을 충분히 고려하여 이 고아의 개념을 거꾸로 적용하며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떠남으로 인해 여러분들이 자신이 고아 신세라고 느끼는데 사실은 여러분들로부터 떠남으로 인해 나도 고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음이 힘들지만 저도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마음을 성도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사도 바울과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이야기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사람의 정을 쌓아 함께 마음을 나누며 기쁨을 나눕니다. 그러나 언젠가 헤어짐을 경험해야 할 때가 찾아옵니다. 마치 부모에게 어린 자녀가 영원히 함께 있을 것 같지만 성인이 되고 나이가 되면 자신의 길을 찾아 떠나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 가운데 이러한 목자와의 이별로 인해 우리의 신앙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만약 우리가 어떠한 사람의 이별 때문에 신앙이 흔들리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흔들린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그 사람의 제자일 뿐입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비록 사도 바울과 헤어짐을 경험했지만 그 안에 분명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걸어갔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너무나 큰 은혜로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 그들의 신앙의 모습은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19절과 20절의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분 앞에서 우리의 희망이나 기쁨이나 자랑할 면류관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야말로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입니다. 이 땅의 아쉬움과 그리움은 헤어짐을 경험해본 사람이라면 느낄 수밖에 없는 감정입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는 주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다시 기쁨의 만남을 가질 것입니다. 서로가 살아온 삶의 고백과 신앙의 이야기는 훗날 주님 앞에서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고 걸어가는 것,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마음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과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안에 더욱 명확한 복음의 진리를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의 만남은 너무나 기쁜 축복이지만 우리의 헤어짐도 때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이 헤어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바라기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사람의 있고 없고의 유무에 따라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한 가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이 신앙생활의 여정을 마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언젠간 주 예수께서 허락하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소망하고 기대합니다. 우리가 사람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 역사하시고 우리의 하루를 붙잡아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